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우리의 삶은 절대로 꽃길만 걸을 수 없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내면의 상처가 있고 슬픔, 분노, 고통을 겪기 마련이죠. 그런데 주님을 따르려면 제 십자가를 지고 그 고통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느님께선 나를 사랑하신다면서 왜 힘든 고통을 주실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라는 말도 있듯이 우리는 그 고통을 통해서 주님과 더 가까이 함께 할 수 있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통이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으로 이어질 때면 그동안의 내 아픔과 슬픔, 고통마저 사랑으로 바뀔 수 있는 기적 같은 은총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세상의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내가 판단하지 말고 주님의 뜻을 헤아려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그 모든 것이 나의 커다란 은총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총을 생각하며 복음 말씀 함께 할게요. 10월 4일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기념일. 복음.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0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심판 때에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희 말을 듣는 이는 내 말을 듣는 사람이고 너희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물리치는 사람이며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 말씀은 무겁고도 매섭습니다. 예수님께서 코라진과 벳사이다, 카파르나움의 불행을 선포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선언을 이해하려면 이 세 도시가 예수님의 주된 활동 무대였고 예수님께서 기적을 가장 많이 행하셨던 곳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카파르나움은 예수님께서 사시는 동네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사야 예언자가 바빌론 임금의 생각을 적은 것에서 가져온 말씀인데, 이사야는 바빌론 임금이 하늘까지 올라서 지극히 높으신 분과 같아질 것을 꿈꾸다가 저승으로 떨어질 것을 예언합니다. 코라진과 벳사이다, 그리고 카파르나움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장소였고 당신 구원 사업의 중심 장소로서 들어 높여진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그곳 주민들은 교만하고 완고하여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척하였기에 불행을 선고받습니다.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보내신 하느님을 배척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 전해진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곧 주님을 배척하는 일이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녀들에게 넘치는 사랑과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느님의 은총은 우리가 하느님의 구원 의지를 깨닫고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여 내 생활의 중심으로 삼도록 이끄십니다. 하느님의 은총을 받아들이고 하느님의 뜻에 승복하는 것이 곧 회개입니다. 우리의 하루하루가 회개의 여정이 되어야겠습니다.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주님, 프란치스코가 뜨거운 사랑으로 체험한 십자가의 신비를 저희도 온 마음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